영어로 1년에 두 번, 1년에 한 번, 2년에 한 번 어떻게 말하시나요? Twice a year, once a year, once every 2 years. 자, 그렇다면 어떤 페스티벌이 1년에 두 번, 1년에 한 번, 혹은 2년에 한 번 열린다고 할 때 그런 행사를 꾸며줄 격식 있는 형용사를 아시나요? 먼저 1년에 한 번을 보죠. 네, 지금 생각하시는 것 맞습니다. Annual, A-N-N-U-A-L, annual. 예를 들어 It is an annual festival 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? 그럼 1년에 두 번 열리는 페스티벌은요? 반년마다 열리니까 절반을 뜻하는 semi 또는 semi를 annual 앞에 붙여볼까요? 네, 그렇게 해서 semi-annual. 예를 들어 It is a semi-annual festival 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이제 2년에 한 번 열리는 페스티벌을 어떻게 말할지 생각해 볼까요? 이번에는 둘을 뜻하는 bi를 annual 앞에 쓰면 되겠죠? 그렇지 않나요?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 있어요. 왜요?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? It is a biannual festival. 1년에 두 번 열리는 페스티벌일까요? 아니면 2년에 한 번 열리는 페스티벌일까요? 1년에 두 번 열리는 페스티벌이에요. 그렇다면 2년에 한 번 열리는 페스티벌은요? 거기에는 bi 뒤에 annual이 붙어요. Annual에서 AU가 빠지고 EI, 저 아이가 아니라 EI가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biennial. 굳이 한글로 발음을 적어보면 biennial, biennial. 예를 들어 It is a biennial festival, biennial festival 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. Biannual은 원어민도 biennial과 헷갈려 한다는 거죠. 자, 다시 정리해 볼게요. 1년에 한 번, annual. 반년에 한 번 또는 1년에 두 번, semi-annual 또는 biannual. 2년에 한 번, biennial. 2년에 한 번 빼고는 다 annual이 들어있네요.
그 대신 2년에 한 번에는 AU가 빠지고 EI가 들어간 biennial. 1년에 두 번을 뜻하는 biannual은 원어민들도 biennial과 혼동하므로 사용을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에 다른 헷갈리는 단어들 가지고 찾아뵐게요. 그때까지 안녕.